회색 머리 할 때 너네 왜 회색 머리 해?
다섯 번째.
막 이랬었고.
다섯 번째. 와.
이 새끼 짱이야.
다섯 번째, 다섯 번째.
그러니까. 근데 어른들은 그거 몰랐잖아.
다섯 번째, 다섯 번째인데, 세 번째.
씨발 거야, 이거. 어? 야, 머리 손 말씀 없어.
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간섭을 하면 안 된다니까? 애들만의 세계가 있어. 어? 우리가 간섭한다고 얘네가 이걸 안 할 거야?
맛있어요. 꿀맛이에요.
지금 열심히 먹방하고 있는데.
여기, 양주고동 수돈치킨.
아니, 간섭을 하는 게 아니잖아.
아니, 지금 와중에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이 새끼 야, 방송하고 있어?
짱닭치킨. 짱닭치킨 죄송합니다. 짱닭치킨.
저 봐봐라.
그냥 방송하고 있잖아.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욕은.
야, 봐봐.
야, 알아.
욕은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그냥 이거 녹화를 해서 올린다 이거야. 얘네들 사이에서 통용되는 거기에다가
그냥 진짜 잘 안 먹는다.
아니, 얘가, 이 새끼가 좀 이렇게 그런 거 하고, 이지랄하고 있어.
그러니까 이런 걸 해서 이제 올리는 거야. 올리면 거기 밑에 뭐 이제 달겠지.
아니, 이 많은 판은 어떻게 할 거냐고요?
에?
역시, 이 많은 판은,
에? 그러니까, 이거랑 파랑 같이 먹어야지. 왜 파를 안 먹어? 이거 파랑 가지고,
아이, 새끼야.
아, 욕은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
거봐. 이렇게 한다고 애들이. 아빠가 욕했어 이렇게 할 수 없잖아. <laughs> 욕은 못 들은 걸로 해줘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애들한테 너무 간섭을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아, 왜 내 자리에 와서 그래.
우리 삐삐 차고 다니고 뭐 어?
야, 그건, 간섭을 안 하면은,
야, 그러면 우리 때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야, 그러면은, 얘는 뭐야?
지금 시스템이 바뀌었는데.
얘는 뭐야?
파닥 초록초록.
제가 왜?
<laughs> 엄청, 좀, 뭐라 그러면 돼.
초록초록 파닥. 팔 안 먹었어요.
그러니까 나는 뭐 성구가 어떻게 지금 받는지 모르겠지만 너 앞에서 얘네들이 먹방하고 이러는 건 난 너 계속 그랬어?
알았어요? 팔 안 먹었.
애들이? 어?
<clears throat> 아,
내가 보기엔 난 처음인 것 같은데?
우리가 먹방은 처음인데.
그지?
아, 두 번째네.
아니, 먹방이 중요한 게 아니잖아.
봐봐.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는.
아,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돼?
지금 먹방이 중요한 거야?
아, 파 매워. 아, 매워.
허태범, 얘기해봐.
어?
지금 먹방이 중요한 거야?
아, 뭐가?
뭐, 그래.
그러니까 이게 어른들 사이에 이런 것 때문에 애들이 싸해지는 거야. 그냥 아이들 가만 놔두면 되는데 어른들이 끼니까 이상해진다니까, 이게.
파, 파. 닥닥닥.
어른들 끼면 안 돼. 그렇다고 애들이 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 유해성 있는 게, 어?
파다.
적용되질 않아.
아, 진짜 박박정빈이라는 애는 먹방, 몇만,
얘네들 봐봐. 벌써 다 알잖아. 먹방 하는데 초록색 병 들어가면 유해라는 거 알잖아. 근데 초록색 병 뭐, 어? 사이다병도 초록색 병이야. 근데 얘네는 그걸 다 아는 거야. 얘네들 사이에서 뭐가 유해고 뭐가 아니고 이런 게 다 통용이 돼 있어, 벌써. 그러니까 굳이 우리가 야, 이런 거 하지마 안 해도 다 안다니까?
지네들 사이에서는 다 아는데 뭐 초록색 병 집어넣지 마세요 이렇게 나오잖아.
역시 닭은, 역시 닭은
그럼 다 아는 거야. 굳이 우리가 단속을 안 해도 지네들 사이에서 단속된 애들이 거기다가 이제 댓글 다는 거지.
씹어 먹어야 제맛. 아, 너무 매워, 너무 매워, 너무 매워요.
뭐 우리 개인 방송하는데 몇 번 걸리면 아버지가 경찰서 갔어요.
이런 얘기입니다. 상관있고요.
벌금 냈어요.
이 먹방의 맛,
이런 게 얘네들 사이에서는 댓글이 올라왔을 거란 말이야.
이 먹방의 맛, 신경 써주세요.
다 그것 때문에 아는 거야. 정답은 아니지만. 응?
야, 올라왔을 거라고 생각하냐? 내가 유튜브를
아, 그러니까 유튜브
항상, 항상 시청을 하고, 항상 본단 말이야.
해보면 이거 먹방 해가지고 어디다 올리는 거야?
유튜브.
유튜브에 올려. 그러면은 거기서 어떻게 돼?
그냥 올려, 다른 사람 볼 수 있어.
딴 사람 볼 수 있잖아.
그럼 딴 사람들이 그냥 보는 거지.
네.
네.
응. 그럼 뭐라고 설명을 해, 여기서 얘들한테?
그러면은, 이런 게 있잖아.
그러면은 너네가 하는 게 잘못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
아니, 잘못이 아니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그래, 좋아요 올라오고 한대잖아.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얘네들이 그럼, 이런 걸 하지 마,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야.
아, 근데 왜 싸우는 거야?
응? 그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왜 싸우니? 어른들은 그냥 얘기하는 거 얘네들 싸우는 걸로 들린다니까? 그러니까 이게 개념의 차이인 거야. 그러니까 간섭을 안 해도 돼, 얘네들한테는.
예, 이건 솔직히, 이거 먹방 같은 거는 솔직히 간섭을 해야 돼. 어? 이거 상당히 문제가 있어.
그럼 끝.